어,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음, 그 접영 출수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데 왜 영상을 이렇게 한 군데서만 찍는 게 아니라 뭐 자동차나 뭐 물론 수영장에서 찍은 영상이 제일 많, 많지만 그런 이유가요. 제가 그 생각을 항상 많이 해요. 수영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어떤 되게 생각이 많은데 그런 게 정립이 딱 됐을 때, 어떤 생각이 딱 났을 때 그걸 바로 영상으로 만들지 않으면 나중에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는 카톡에도 그 요약을 해놓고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생각이 났을 때 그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어, 저도 그렇고 보시는 분들한테도 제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어떤 다른 것들이 가미되지 않은. 그래서 오늘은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먼저 아까 말씀드린 접영 출수에 대해서, 이거를 사실 구독자분들, 뭐 시청하시는 분들 엄청 많이 들으셨던 부분일 거예요. 저도 재민쌤 영상에서도 많이 봤었고, 제가 오늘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 첨삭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영상을 보내주시고 계시는데 대부분 그 출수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웨이브랑 상관이 없는 킥을 차세요. 어, 웨이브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웨이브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떠오르잖아요. 그러면 재민쌤 영상도 그렇고 제가 올린 영상도 킥이랑 풀 타이밍 맞추라고 기다렸다가 이 웨이브가 끝나는, 그러니까 출수가 되는 그 시점에 킥을 딱 살짝만 누-, 킥을 사실 안 차셔도 되는데 잘못된 인식이 박혀 계신 거예요. 킥이, 킥, 출수 킥을 안 차면 못 올라오는 줄 아시나 봐요. 무릎 엄청 많이 구부리시고 빨리 차 또. 그러니까 올라가는, 원래 저, 원래 올라가야 되는 타이밍보다, 원래 올라가야 할 타이밍보다, 네, 서열 다툼 중이에요. 이럴 때는 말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 올라가는 타이밍, 올라가는 타이밍이 끝날 때, 그 올라가는 타이밍이 됐을 때, 수면에 도착했을 때, 그때 킥, 킥과 풀 당기는 게 같이 딱 나와 주셔야 되는데, 대부분은 엉뚱한 타이밍에 킥을 차세요. 그거보다 더 빨리 차시죠, 킥을. 킥 따로 풀 따로. 저번에 어떤 강사님이 킥 따로 풀 따로 차라고 했다고 하셔갖고 제가 그건 정말 틀린 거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동시에 돼야 되고, 이게 안, 좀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킥을 차지 마세요. 접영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킥을 안 차고도 영법이 충분히 가능해요.
아, 정말 웨이브랑 팔 돌리기만으로도 가능한 영법이니까 제가 영상을 뭐 시범 너무 많이 보내, 이미 보여드렸고, 접영 귀에 쏙쏙 접영 뭐 강의 일, 이, 삼 탄 이거는 이게 회원님들이 어떤 눈으로 보고 내가 됐다 이거 아니거든요. 이 다음에 올려드릴 영상이 잘하는 사람을 잘하, 잘하는 사람 뭐 펠프스 본다고 맨날 보면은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못하는 사람 걸 보셔야 아 어디서 문제가, 저는 첨삭 이거 받으면서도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게 제가 갖고 있던 생각이 백 퍼센트 맞았다는 걸 다시 확인하게 돼요. 그분들의 못하는 자세를 보면서 저희 반이었으면 어느 정도 고쳤을 거예요. 제가 강습하는 반이었으면. 근데 대부분의 강사님들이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어, 무책임하고 그냥 시간 때우고 이러는 부분 때문에 다 그 제가 올렸던 영상들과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참 어렵지 않게 고칠 수가 있는데 저는 이 영상을 보, 보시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생각을 하시면서, 그러니까 시범을 안 보여줘서 왜 시범 안 보여주는 영상을 올리세요 자꾸, 그게 아니라 저는 이걸 먼저 머리로 이해를 하셔야, 그 시범은 진짜 물개지옥 접영 검색하시면 거, 엄청 많아요. 그 이거는 머리로 먼저 이해를 하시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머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몸이 따라간다. 근데 머리가 이해를 못하고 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요. 뭐, 아, 영상 여러 번 봤는데요. 그거 아니요. 본인이 진짜 이해를 하셨냐고요, 머리로. 언제 출수를 해야 되는지, 킥이 언제 차져야 되는지, 킥이 안 차도 되, 되는지, 이게 이미 수면까지 올라온 뒤에 몸이 자 이렇게 올라가는 데서 이게 여기가 막 포인트면 여쯤에 이게 여기서 킥을 차버리시면 어떡해요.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위로 같이 나와주셔야 되는데 머리로 먼저 이해를 하세요. 출수가 되는 타이밍이 그러니까 정말 그 마지막 순간에 킥을, 제가 뭐라 돌고래 꼬리라 그랬어요. 마지막에 차주는 거예요. 마지막에. 그걸로 그게 주추진력도 아니고 주추진력은 pull과 웨이브고요. 킥은 약간 도와줄 뿐이에요. 근데 그거를 아, 너무 킥에 의존하시는 영상들을 제가 너무 많이 받아서 스트레스 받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좀 안타까움이 있어요. 왜, 왜 이거를 이렇게 어려워하실까? 이, 그러니까 물잡기가 안 되면 당연히 킥 타이밍 맞추기도 어렵겠지만 일단 아, 물잡기 못 하시더라도 발차기를 좀 안 하면서 접영을 해보세요. 제발. 그러니까 발차, 제가 지금 초, 초기에부터 올렸던 영상들이 어, 웨이브만 하시라는 영상 지금 그 인기 동영상에 있고, 정말 이 웨이브를 이해하시고 머리로, 그 다음 어느 타이밍에 출수가 되는지 진짜 머리로 좀 생각을 하시면 수영이 훨씬 더 재밌고 잘 돼요. 근데 일단은 막 사람이 다 그렇죠. 욕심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늘고 싶고 이러니까 잘하는 사람 거 영상 보고 어, 그 사람은 잘하죠. 나는 아직 그 상태가 아니야.
근데 될 것 같아. 수영장 가. 안 돼. 왜냐면 내 머리가 아직 이해를 못했어요. 몸이 따라가려면 머리가 이해를 못했는데 몸이 따라간다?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시, 그 시각적인 교육 자료도 굉장히 많고 좋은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뭐 이제 이해를 먼저 눈을 감고 생각을 해보세요. 몸이 올라와. 올라왔는데 이제 내려갔다 올라가는 그 타이밍에 마지막에 다, 잡아놓은 물을 당기면서 킥을 차면서 땅 출수가 되셔야 돼요. 근데 너무 킥을 빨리 차. 정말 많이 봐. 너무 많이 봐. 이미 몸이 아직 이, 이 상태가 아니라 이 상태인데 이미 킥을 차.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올라 그래. 안 올라가지죠. 앞으로는 나가겠죠. 앞으로는. 근데 우리의 목적은 더 이렇게 각도가 있어야 되는데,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이 각도가 낮아, 이런 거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 아직 킥 pull 타이밍도 못 맞추시는 분들은 가슴 누르기 이런 저, 질문하시는 것 자체가 사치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이 다음 영상에 있어서 어 이제 못 느시는 분들 말고 이 못 가르치시는 분들에 대한 영상을 또 올릴 건데요. 예, 제가 약간 좀 오늘 이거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공감도 됐고, 저희 단체 카톡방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수영에 대해서는 제가 많은 조언을 드리고 헬스랑 재활 쪽으로 도와주시는 성우 강사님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랑도 얘기를 하면서 이 어떤 전문가, 어, 어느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꼭 수영 헬스뿐만이 아닐 것 같아요. 이거는 되게 이 다음 영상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그때 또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 영상에서 기억하셔야 될 거는요. 접영 출수 킥, 출수가 안 되시는 분들은 킥을 차지 마세요. 아예. 아예 킥 차지 말고 웨이브랑 풀로만도 해보세요. 한 팔 해보시고, 왜냐면 한 팔이 더 쉬우니까 호흡 같은 게. 그래서 킥으로 출수한다는 느낌 자체를 머릿속에서 그냥 지워버리세요. 발차기가 없어도 무릎 밑으로 내가 뭐 불수가 돼서 못 쓰게 됐더라도 접영할 수 있어요. 예. 내가 핫, 뭐 고관절 밑으로 접영할 수 있다니까요. 킥이 차지하는 비중이 별로 없어요. 접영이. 를 제발 머리로 기억하시고 어느 타이밍에 킥을 차야 되는지 일단 기억을 하실게요. 이제 나머지 세부적인 교정은 그분 영상이랑 같이 첨삭을 드릴 건데, 일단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이 틀리시는 거기 때문에 오늘 제가 조금 열심히 설명을 드렸던 거고, 타이밍 정말 중요해요. 타이밍이 빨리 차는 타이밍이 중요한 게 아니라 늦게 차는 타이밍, 아니면 아예 차지 마세요.